선인수맥풍수감정연구원 충북 영동 출장 사례입니다. 20대 극단적 선택을 한 아들의 유분을 절에다 모신 의뢰자는 주말이면 두 내외가 아들의 유골함을 묻을 산소자리를 찾아 이곳저곳 다녀보았지만 여러 가지 제약이 걸려 쉽게 묘자리를 찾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 부모님과 조부모, 5대조의 산소가 있는 충북 영동에 묻을까 하는 생각에 한 수맥을 본다는 풍수지관을 불러 산소자리를 보여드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은 이곳은 수맥이 많이 흐르는 자리여서 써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하였고 부모님 산소도 수맥이 흐른다고 했다고 합니다. 땅을 새로 구하는 일도 기존의 부모님 산소자리에 아들을 묻는 일도 참으로 어렵고 곤경에 처한 의뢰자는 필자와 인연이 처음이 아닌지라 또 집터 감정이요 또다시 저에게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약속 장소에서 만나 논길을 걸어 야트막한 복숭아밭 위로 조상산소 묘역이 울타리 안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필자는 의뢰자 내외가 부모 조상에게 참배하는 시간을 기다린 후 산소 감정을 해보니 세 기의 산소 모두 문제가 없는 산소였습니다. 95년도에 작고하신 어머니, 2013년에 별세하신 아버님 합장묘 역시 문제가 없었으며 혹시나 하는 오해와 우려에 수맥의 상태를 확인하여 드렸습니다. 그러자 의뢰자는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난 뒤에 아버지와 합장을 하기 위해 어머니 묘를 파묘해보니 어머니 채백이 관 속에 물이 가득 찬 모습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물이 찬 자리에 대한 트라우마, 그리고 수맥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더군요. 하여 필자는 관 속에 물이 차는 원인을 이치에 맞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대부분의 모르는 사람들은 관 속에 물이 차는 것이 모두 수맥 때문이라고 아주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고, 더 나아가 수맥이 흐르면 무조건 나쁜 산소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산소 감정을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사람이 하는 어리석은 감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산소는 수맥이 흐르지 않는 산소에도 나쁜 산소가 있고, 수맥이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산소는 얼마든지 많다는 사실이며, 산소의 길흉이 단순 무식하게 붕어빵 찍어내듯이 수맥 하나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무 뿌리는 땅속에 박혀있기 때문에 볼 수 없고, 가지와 잎은 겉으로 드러나 있기에 볼 수 있지만, 뿌리는 하나이고 잎과 가지는 수만 가지로 뻗어 있듯이 산소 감정도 알맹이는 보지 못하고 잔가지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즉, 알맹이인 영혼의 상태는 밝혀내지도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면서 쓸모없는 엉뚱한 것들로 10인 10색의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뢰자들은 고민을 풀고자 산소 감정 의뢰를 하지만 더 큰 고민과 번뇌 속에 빠지고 마는 것을 필자는 적지 않게 보았습니다. 정확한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저 단순히 물건 판매와 의식행위, 산소 이장 등으로 이어지게 만들어 곤경에 처한 이들의 주머니에 돈을 터는 작금의 풍수현실은 안타깝기만 할 뿐입니다. 오늘 만난 의뢰자의 묘역에 필자는 아들의 유분을 묻기를 권했고, 더 나아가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더 치중하기를 권했습니다. 모든 문제에는 알맹이와 껍데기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맹이는 보질 못하기 때문에 그럴듯한 껍데기 이론에 빠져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말아야 하며, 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운전수가 중요하듯이 산소 역시 수맥이니 풍수니 하는 것보다 알맹이인 영혼의 상태를 아는 일이 급선무라는 사실을 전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예, 선인수맥풍수감정연구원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영동에 지금 아래 보이는 산소를 감정하기 위해서 이곳에 출장을 오게 되었습니다. 의뢰자분께서 어느 분으로부터 산소에 수맥이 흘러서 이렇다 저렇다는 말을 해서 그 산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손을 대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감정을 받고자 저와 인연이 되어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산소라는 것은 꼭 수맥 하나만으로서 그 모든 것이 결정이 되는 것은 아니고 본질적인 어떤 산소의 문제를 찾아서 그 알맹이를 진단해야 하는 것이지, 수맥이 흐른다고 해서 꼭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수맥이 흐르지 않아도 나쁜 산소는 얼마든지 많다는 것을 오랜 세월 동안 감정하게 되었고 그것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아래 보이는 산소, 지금 현재 절하고 계신 곳이 어머니, 아버지 산소이고, 그 위에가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선대 조상 묘인 것 같습니다. 감정을 하고 나서 의뢰자에게 도움을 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아래 위로는 멧돼지들이 많이 파헤쳐놨고, 땅 밑으로는 아주 두더지들이 일부 많이 땅을 파헤쳐놓은 흔적이 보입니다.
자기가 살아계실 때 따로 묻어달라고 했는 건지, 이쪽으로 계속 이제 이 아래 사람들 다 모신다고 작은 아버지 터를 줘가지고 모셨는데, 처음에 엄마를 여기 물구덩이 구덩이 있잖아요.
네. 예, 네.
거기 처음에 묻었었는데 나중에 이제 합장하려고 아버지 돌아가실 때 합장하려고 파보니까 막 물구덩이 해가지고 그래서 일로 옮긴 거거든요.
아, 아버님 한 번 옮기셨네요.
엄마를.
엄마를.
예, 엄마가 먼저 돌아가셨으니까.
아, 어머니, 아버지.
예, 그때 막 물이 막, 아유, 말도 못해, 그때.
이제 이쪽에 한번 모셨었다가 이장하신 거군요.
엄마가 막, 예, 아버지는 이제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바람에 엄마 이쪽 합장을 하려고 팠는데, 물이 나와가지고, 여기다 안 쓰고, 예, 아버지에다 쓰고 엄마를 일로 옮긴 거죠, 뭐.
네. 네. 그럼 오늘 이게 궁금하신 부분이 어떤 부분이 궁금하세요?
이제 좀 아시는 분이 여기가 자리가 수맥 있는 자리라,
네. 네.
여기는 그나마 괜찮다고 했는데 이 밑으로는 못 쓴다고 그랬거든요.
네, 네.
예, 조상님 묘를 이 밑으로 쓰면 안 된다.
네.
예, 그 찰나, 이제 먼저 아들이 먼저 죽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쪽에다 이제 묻으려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옆에 있으면 그렇게 괜찮다 싶어가지고,
네.
모르겠어요. 저는 지식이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이쪽에다 부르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분 데리고 왔는데 여기다 보니까 안 된다.
네. 예.
이 자리도 별로 안 좋으니까 뭐 형편 되면 자리 어떤 데 마련해가지고 차라리 그때 뭐 따로 쓰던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쓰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예.
이제 뭐 저희들은 그분을 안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분이 이제 선생님처럼 이렇게 뭐 나름대로 이렇게 캐리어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못 믿는 것보다는 약간 그래도 의심이 들어가지고 제가 확정을 하게 제 나름대로 마음이 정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예. 네. 네.
그분 말씀 한 번만 듣고 그래서 진짜 이 자리가 나쁜 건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아들 때문에 좀 산소 자리 쓰려고 지금 여러 군데 돌아다녀 봤는데 없어요.
예. 네. 네, 네.
돈도 있지도 않고 또 자리 뭐가 마음에 들면 뭐가 안 좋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아직까지 못 구하고 있는데, 구하면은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자리가 나쁘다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까지 이제 같이 모시고 가려고 일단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먼저 모신 게 일단 여기를 먼저 풀어야 그 다음에 이제 더 우리가 쉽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까지 같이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자리에 막 열연하다 보니까 좋은 자리로 없을 뿐더러 또 쉽게 또 안 나타나더라고요.
네. 네. 현재 이제 어머니 아버지 산소에 이제 어떤 좋고 나쁨의 상태를 알고 싶으신 거네요.
예, 할머니.
저 위에 분은 이제 어떻게 할머니하고 저 위에 분
저거는 이제 내 기준으로 해가지고 5대죠.
5대조 할아버지.
저 멀리 있었는데 일로 모시고 온 거예요.
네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그 아드님도 이쪽으로 만약 문제 없다면 이쪽으로 모실 생각이세요?
없으면요.
아, 없으면 문제가 없다면?
예, 아니, 지금, 예, 없으면.
예, 예.
근데 어차피 제가 봐도 <laughs> 이쪽으로는 아닌 것 같고, 이쪽 기준에 이쪽밖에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하여튼,
예.
아니, 다 줘야 두 가지 다 하나가.
예, 두더지 있는 것도 수맥이 이런 것도,
음. 두더지하고 수맥은 상관이 없는데요.
상관없어요?
예, 일단 뭐 이렇게 파헤쳐 놓으니까. 음.